안녕하세요. 파라다이스를 운영하고 있는 코리아스카이입니다. 세월이 참 빨리도 흘러가지요. 벌써 2024년이 지나가고 2025년 을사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파라다이스 회원님들 모두 새해에도 즐겁게 여행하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구정 1월 1일 베트남과 한국의 명절이 동일한데요. 영상은 어제 촬영한 영상이고요. 이번 특별한 밤문화 황제여행에 참여하기 위해 베트남 공항으로 회원님들이 찾아주셨습니다. 파라다이스 여성들이 회원님들을 공항으로 나가서 반갑게 맞이하였고요. 공항에서 만남의 기쁨을 뒤로하고 숙소로 이동하기 위해 여성 안내를 받아 차량에 탑승하여 목적지로 이동하였고요. 도착한 시간이 너무 늦은 시간이라 바로 회식 장소로 이동하였습니다. 이번 여행은 파라다이스 휴양지 여행으로 특별한 밤문화 황제여행을 계획하여 준비하였습니다. 베트남 명절 기간에 오시기 때문에 여러가지 준비 과정에 어려움이 있기는 하였지만 여행 참가자들을 위해 새로운 밤문화 황제여행을 계획해서 만들어낸 황제여행 상품입니다. 여행 참가자 회원님들이 베트남 식사를 하며 눈과 귀가 힐링할 수 있는 새로운 밤문화 상품인데요. 회원님들이 매우 마음에 들어 하셔서 준비하는 저희도 보람이 있었습니다. 파라다이스에 자주 찾아주시는 회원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전처럼 순수하고 착한 시골 친구들을 만난다는 것은 이제는 어려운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판단이 됩니다. 세상은 변하고 발전하고 첨단화되었고 어디서든 스마트폰 하나면 정보를 습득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베트남은 매우 빠른 발전을 하였고 젊은 남녀의 교육 학습 또한 매우 높은 수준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성들이 지식이 높아지고 외국인들에 대한 거부감이 사라지고 자신을 높일 수 있는 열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여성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시골의 참신하고 순수한 베트남 여성 회원을 소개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착하고 열정적인 여성 회원으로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 자주 찾아주시는 파라다이스 회원님들을 위해 좀 더 즐겁고 행복한 여행과 힐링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파라다이스에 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파라다이스에서 제공되는 밤문화 황제여행을 힐링하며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예약 과정은 화면 왼쪽에 나오는 카톡 주소로 연락하여 예약하시면 되고요. 예약 후 진행사항을 알려드리고 예약 날짜에 여행이 시작됩니다. 베트남 도착해서 귀국까지 모두 파라다이스 승합차로 모시고요. 숙박, 식사, 밤문화, 회식 등 모두 추가 없이 황제여행으로 진행됩니다. 10년 이상 황제여행을 진행한 베테랑으로서 더 많은 제공을 할 수 있도록 꾸준히 기획하고 준비해서 찾아주시는 여러분들께 여행기간 동안 행복한 젊은 시절로 돌아가보는 시간여행을 맛볼 수 있도록 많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회원님들과 함께한 시간들은 저에게도 많은 추억이 되었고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더 즐거운 시간을 할 수 있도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잘 모르는 초보 회원님들을 위해 불편하지 않고 어렵지 않게 준비도 잘 되어 있고요. 오셔서 베트남 관광과 베트남 요리 체험 등 다양하게 구경도 하고 힐링도 하는 상품으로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약하시면 모든 것을 파라다이스에서 안전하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파라다이스 밤문화 황제여행은 분명히 성인용임을 말씀드리고요. 저희 여행은 정신적 신경에 문제가 있거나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은 예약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점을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영상은 2024년 마지막 날 촬영 영상이고요. 오늘은 구정 1월 1일입니다. 2025년에도 하시고자 하는 일 잘 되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또 여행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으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아참, 저희 파라다이스는 가라오케 업소를 가지 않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술 마시고 에너지 소비하는 밤문화는 진행하지 않고 숙소 풀장에서 베트남 친구들과 파티하며 힐링하는 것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영상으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금방 옷 갈아입고 나오고 그래?
잘했어.
여기 이제 쭉이 얘가 이제 대장.
애들 술 잘 먹네?
예. 이제 얘 애들이 컸으니까. 쭈가 일로 와. 야, 요거 너 이게 뭐 얼마 찍어서 이걸 해야 돼. 잠깐만. 어. 아, 네. 본격적으로 좀 끝났는데 좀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상태가?
내가.
특별한 변수가 옵니다. 여기 노노명이가.